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지역주택조합 관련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지역주택조합 대부분의 사건이 탈퇴와 관련된 것인데, 이렇듯 사업이 지지부진하면 탈퇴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래서 탈퇴를 안 받아주겠죠? 근데 사업이 진짜 잘 진행됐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업이 잘 진행되면 오히려 이제 그 조합원의 돈으로 사업을 운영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진행되고 나면은 이제 금액이 커지겠죠? 분양대금이 커지니까 갑자기 막 탈퇴, 자격 상실 사유를 막 들이대면서 합니다. 이 사건도 하루 세대주 이탈됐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에 대해서 세대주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라고 해서 부적격 탈락. 입주 직전에 한 달 전에 이렇게 돼가지고 인천 송도 마리나 사건입니다. 이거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었는데 이 사건 저한테 수임한 대부분이 90% 이상이 승소로 마무리됐습니다. 사실 이 사건의 두 개를 보는데, 하나는 세대주 요건과 관련된 심사를 인천경제청에서 하기 때문에 조합에 대한 소송은 부적법하다라는 주장과, 다른 하나 세대주 요건에 대해서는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아니면 몇 개월 정도 이탈이 있다 하더라도 이게 투기 목적이 아닌 이상 적법하다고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인천지방법원 우리 어서 변호사죠. 이렇게 해서 원고가 피고 조합원임을 연다한다. 다 했어요. 다 이제 조합원 세대주 인천광역시 경제자유구역청에서 조합원 자격 유지하지 못했다 통보를 받았습니다. 자동 자격 상실된다. 불안전항변 원고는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제 확인의 이익이 없다고 그러는데 판단, 여기에 좀 수임하면서도 다른 변호사님들이 좀 저렴한 수임료를 하고 그리고 행정소송이다라고 행정소송 다 갔는데 각하야, 각하. 다 각하. 다 각하 와가지고 다한테 다 오셨었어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조합원 자격 내지 지위 문제는 관계법령 등에 의하여 구성원과 조합 사이의 문제이지 행정청은 그냥 의견 제시 기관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고 주장 요지, 이거 하루 전입신고에서 하루 일탈됐어요. 이탈. 근데도 불구하고 하루 동안 원고 아버지 주소지의 세대로 전입한 사실 앞서 본 바와 같다. 그래서 투기 목적이 없다. 그래서 조합원 지위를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조합 사건은 권형필 변호사에게 맡기십시오. 지역주택조합 사건 승소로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